안녕하세요. 저는 프라임 7H의 권지원입니다. 이번에 배운 것은 과거 시제이며 과거 시제는 일반 동사의 과거형, 과거형의 쓰임, 일반 동사의 과거형 만들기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과거에 일어난 일을 표현하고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ed를 붙입니다. 주로 같이 사용하는 표현으로는 yesterday, last night, last year, then 모두 과거입니다. 예를 들면 The movie star visited Spain last year. 그 영화 배우도 방문했다 스페인을 작년으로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과거형의 쓰임. 과거형의 쓰임은 과거의 일, 동작을 표현할 때 사용하고 또 역사적인 사실을 표현할 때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King Sejong created Hangul in 1943. 세종대왕은 창제했다 한글을 1943년에로 예를 들 수 있습니다. 3번 일반 동사의 과거형 만들기. 일반 동사의 과거형 만들기 첫 번째, 규칙 변화. 대부분의 동사는 동사원형 플러스 ed를 붙이고 예를 들면 watched, listened 이며 두 번째, e로 끝난 동사는 동사원형 플러스 d로 붙입니다. 예를 들면 loved, lived. 세 번째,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는 y를 i로 바꾸고 ed. 예를 들면 cry를 cried, study를 studied. 4번 단모음 단자음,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으로 끝나는 동사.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d. 예를 들면 stop, stopped, drop, dropped. 다음은 불규칙 변화입니다. 불규칙 변화의 예로는 came, come, came, run, ran, say, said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라임 7H 권지원 데이비드이었습니다.